저는 오랫동안 괴롭힘을 당해왔습니다. 그 애들은 저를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저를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제는 저도 제가 사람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2학년 3반 박규범, 정이든, 도윤재, 강한결.
아빠가 변호사야?
아주 유명하대요. 적견 변호사로.
건우가 사회 배려 대상자로 들어온 친구거든. 자살에 좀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
그거 봐요. 문제 있는 애는 그 부모한테 문제가 있다니까.
주동자 누구지? 우리 애들은 주동자 아니다, 그죠?
지금부터 노를 똑같이 저어야 됩니다. 누구 하나 삐끗하면 다 같이 빠져 죽습니다.
쟤네 아빠 공사장에서 떨어져 뒤졌잖아.
경찰은 증거를 찾지 못할 겁니다. 편지도 핸드폰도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깜빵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우린 금방 나오게 돼 있어.
건우야, 네가 죽으면 우리 애도 끝이다.
건우랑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지금 애한테 뭐 하는 겁니까?
당신들이 애들보다 더해요. 자식 앞에서 부끄러운 줄 아세요.
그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아니야!
넌 아무 말도 하지 마.
나 장담하는데 이 세상 아버지들 생각은 다 똑같아.